꿀벌 실종 사태 해결과 양봉산업 지원을 위해 산림청이 해마다 여의도 면적의 열세 배 규모의 밀원숲 조성에 나섭니다. 산림청은 헛개나무와 광나무, 꽝꽝나무 등 단위 면적당 꿀 생산량이 우수한 수종을 발굴했으며 산림지역 주민들의 소득 창출을 위해 연간 조림 면적의 약 이십 퍼센트인 삼천육백 헥타르 규모로 밀원숲을 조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산림청은 앞서 올해 초 꿀벌 사육용 벌통을 국유림에도 놓을 수 있도록 관련 법률 개정을 마치기도 했습니다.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양봉 가구 수와 사육 규모가 지속해서 늘고 있어 꿀벌의 먹이 경쟁이 심해지는 동시에 기후변화로 개화 시기 차이가 줄어 채밀 기간까지 줄어드는 상황입니다.